당신은 시간이 흐를수록 삶의 어떤 부분들이 예전과 같지 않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마치 즐거움과 친밀함이 과거에 머물러 버린 것처럼 한때 그렇게 강렬했던 욕망이 시간 속에서 희미해진 것처럼 느껴지지는 않나요? 하지만 만약 그렇지 않다고 하면 어떨까요? 욕망과 연결, 그리고 기쁨은 시간이 지나도 되살아날 수 있으며 오히려 더 깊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말이죠. 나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어쩌면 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한 방식으로 기쁨을 다시 발견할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사실 우리에게 오랫동안 자리 잡은 잘못된 믿음이 있습니다. 일정한 나이가 지나면 욕망이 식어버리고 열정이 사라지며 성생활이 점점 중요하지 않게 된다는 생각 말이죠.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오해일 뿐입니다. 욕망에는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다만 올바르게 가꾸어야 할 뿐입니다. 몸과 마음을 돌보듯이 즐거움도 관심을 기울이고 건강한 습관을 들이며 끊임없는 호기심과 무엇보다도 자유로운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다시 느끼고 스스로를 새롭게 알아가고 친밀함의 불꽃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단지 다시 점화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깨닫는 자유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도 어떻게 성생활을 유지하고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 그리고 작은 일상 습관들이 어떻게 당신의 에너지와 자존감을 높이고 파트너와의 관계는 물론 자기 자신과의 연결을 더욱 깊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만약 기쁨이 과거의 것이라고 생각했다면 오늘 그 생각을 바꿀 준비를 해보세요. 친밀함은 젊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얼마나 몰입하고 스스로에게 얼마나 솔직해질 수 있는지의 문제입니다. 어느 나이든 상관없이 온전히 삶을 누릴 수 있는 용기를 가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행복입니다. 육십 세 이후의 성섬징에 대한 가장 큰 오해는 욕망이 단순히 사라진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그저 착각에 불과하다면 어떨까요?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마음이 쾌락에 미치는 영향은 훨씬 더 강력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성생활에 대해 긍정적인 인식을 가진 사람들은 젊었을 때보다 더욱 만족스러운 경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욕망은 단순히 신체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친밀함과 쾌락, 그리고 연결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성생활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첫 번째 단계는 신체적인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것입니다. 즉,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는 것이죠.
당신은 여전히 멋진 순간을 경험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그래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면 주변의 모든 것들도 함께 변화합니다. 몸이 더 잘 반응하고 에너지가 증가하며 친밀함이 더욱 자연스러워집니다. 하지만 정신적인 부분 외에도 성생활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키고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는데 도움이 되는 필수적인 습관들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간단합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활력을 높이며 선교를 증가시킵니다. 과격한 운동일 필요는 없습니다. 가벼운 산책, 스트레칭, 요가만으로도 충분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몸이 활력을 느껴야 욕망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법이죠. 식습관 또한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크 초콜릿, 아몬드, 베리류 과일과 같은 식품들은 에너지를 높이고 선교를 증진시켜 매 순간을 더욱 강렬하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쾌락은 단순히 신체적인 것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감정적인 요소 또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은 선교의 가장 큰 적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몸을 돌보는 것만큼이나 마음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 여가를 즐기는 시간, 그리고 무엇보다도 파트너와의 솔직한 대화는 연결을 강화하고 욕망을 자연스럽게 되살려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친밀감을 탐색하는 것입니다. 성관계는 단순히 삽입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애무, 키스, 피부를 통한 접촉은 감각을 깨우고 훨씬 깊고 만족스러운 경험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두르지 않고 부담을 느끼지 않으며 그저 있는 그대로의 감각을 온전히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각을 이야기하자면 성생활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소통입니다. 많은 커플들이 자신의 욕망, 불안감, 기대에 대해 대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대화 부족은 진정한 연결을 방해하는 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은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 뿐만 아니라 친밀한 순간들을 더욱 특별하고 진실된 것으로 만듭니다. 쾌락은 더 이상 미스터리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금기시될 이유도 없습니다. 그것은 함께 나누고 탐색하고 온전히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죄책감 없이, 두려움 없이, 그리고 어떠한 한계도 없이.
왜냐하면 욕망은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올바르게 가꾸어야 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노년기의 성생활은 가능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 더 만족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욕망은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고 성숙해지며 세심한 관심과 자유로운 마음가짐으로 가꾸었을 때 더욱 강렬해질 수 있습니다. 올바른 습관, 열린 사고방식, 그리고 새로운 즐거움과 연결 방식을 탐색하려는 의지만 있다면 깊은 친밀감과 신뢰가 가득한 잊지 못할 순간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당신의 성생활을 다시 활력 넘치게 만들기 위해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는 무엇인가요? 일상 속에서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세요. 파트너와 솔직한 대화를 나누거나 스스로를 다시 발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 작은 행동들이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욕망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잘 가꾸어야 할 감정입니다. 쾌락과 친밀함, 그리고 열정은 과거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당신에게 속해 있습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말고 느끼고 즐기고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세요.